이번에 졸업을 하게 된 배은빈입니다. 우선 훌륭한 설교를 해주신 이성진 목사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찬양 인도를 열심히 해주신 백유미 사모님, 저를 잘 이끌어주신 유초등부 6학년 1반 박규성 선생님께도 감사를 표합니다. 중학교 올라가서도 하나님 말씀 잊지 않고 성실히 예배하는 그리스도인 되겠습니다. 6년 동안 기도와 헌신으로 도와주신 영광교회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자, 그럼 우리 아이들이 참 쑥스러워하는 것 같네요. 자, 됐습니다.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12년 4월 30일 내용 위와 같음. 축하합니다.
준영아, 졸업 축하한다. 우리 진아도 빨리 열심히 하자. 준영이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응? 그래요. 축하합니다. 우리 준영이, 진아. 믿음 안에 잘 자라주세요. 사진 한번 눌러줄까요?
네, 하나, 둘.
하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크게.
우리 준영이 오늘 졸업 축하합니다. 유치원 졸업해서 이제 교회에서 학교에서보다 먼저 1학년 올라가네요. 우리 준영이 축하합니다. 기쁩니까? 어때요? 어떤 마음이 들어요? 어? 고마운 마음? 누구한테? 아빠 엄마한테? 왜? 잘 키워줘서 좀 크게 얘기해주면 좋아. 엄마 아빠한테 그러면 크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크게. 이제 1학년이니까.
입 내리고, 준영아.
형아다 이제.
이거 내리고 입 보이면서.
응. 응. 생각했어? 얘기해줘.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빠 엄마도 우리 준영이 사랑해요. 빛나는 졸업장을 다시는 잊게. 몇 살이에요?
입 내밀지 말고. 예쁜 보자.
6살이에요. 몇 살? 몇 살? 6살?
뿌이, 뿌이.
뿌잉뿌잉.
예쁜 웃으면서. 아이, 눈 왜 이렇게 눌러? <laughs> 눈 이상해.
오빠보다 한 살 적지요. 내년에 우리 진아는 졸업식 합시다. 알았죠?
눈 이쁘게, 이쁘게, 준아.
에. <laughs> 눈 이상하네. <laughs> 우리 진아, 진아도 1년 동안 건강하게 잘 자라서 또 우리 초등학생 되자.
이쁘게. 아우, 너무 이쁘다, 근데, 진아야. 좀 내려봐.
알았지? 예쁜 짓 시작. 착각. 다른 거.
착각, 찰칵, 찰칵.
찰칵.
다른 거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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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엄마랑 찰칵, 찰칵. 축하해요, 진아도. 1년 동안 고생했어요. <laughs> 집사님 한번 찍자. 집사님 한번 찍자.
너 원하던 거 입었네.
예? 너희들은 왜?
목사님, 목사님, 저 전화번호 주세요.
어? 전화번호? 줄게.
언제요?
응, 전화번호 적어라.
네.
010
아, 저거 잠깐만요.
2540 2540 05 2540.
해주세요.
네가 해줘. 엄마한테 해줘라.
빨리 찍어주세요.
엄마한테 해달라.
빨리 찍어주세요.
아우 예쁘다. 진아, 아이고. 진아 예쁘다. 많이 찍었다. 뽀뽀 한번 해줘라, 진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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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감사합니다.